안녕하세요. 줌덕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반가운 택배가 왔는데요. 바로 이게 뭔지 너무 궁금하시죠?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음, 이 버터를 티를 만들어서 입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덕매들하고 제가 맞췄어요. 제가 이렇게 다섯 장을 덕매들 거랑 해서 맞췄는데 제가 한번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티셔츠 어떤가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저는 이 방탄 마크를 꼭 빼먹지 말고 해달라고 어, 부탁을 드렸어요. 제작하시는 분들께. 정말 생각보다 이쁘고 이 천이 일단 너무 질이 좋네요. 제가 음, 구독자 이천 분이 될 날이 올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지금까지 오는데도 시간이 꽤 걸렸고, 어, 지금 구독자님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크기도 한데요. 어, 제가 구독자 이천 분이 되는 날이 오면 이 티셔츠를 여러분들께 이벤트 상품으로 걸고 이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어쩌면 이천 분이 안 되더라도 제가 어느 순간 갑자기 이벤트를 진행할 수도 있고요. 지금 저에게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오월 이십일일 날 발표되는 이 버터 음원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함께 응원하고요. 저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